놈이 3차 함수가 있다? 3차 함수가 극대 극소 다 있는 경우라면 이렇게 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잘 봐. 이쁘게 그려야 돼 이거. 보세요. 항상 성립하는 게 이 극점에서 이렇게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봐. 이렇게 그으면 그 아까 말했던 게 그 변곡점이라는 게 있죠. 그게 뭐죠? 곡선의 오목 볼록 바뀌는 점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봐봐. 그러면 요 점하고요. 이 극점하고요. 요렇게 그으면 요게 나오는 게 이게 1대 1대 1이에요. 어? 그리고 봐. 그리고 이게 변곡점이면 여기서 선을 또 요렇게 그으면 요 놈이 봐봐. 이거 해볼게. 이게 1대 1대 1이고 여기서 봐봐. 이놈이 보시면 요게 요만큼 하고요. 요거의 비율하고 요만큼의 비율이 이게 지금 1대 루트 3이에요. 맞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봐봐. 요게 1대 루트 3이죠. 안 보여? 심각해. 그럼 이게 보이면 아까 뭐가 좋냐면요. 봐봐. 뭐가 좋냐면 아까 문제에서 봐봐. 아까 문제에서 이 값이 궁금했죠. 근데 아까 원래 이게 원래 그림 그렸을 때 여기가 변곡점이었거든요. 이게 여기가. 그러면은 요 좌표가 한 게 요게 1, 아니, 아니, 아니. 이게 1대 루트 3이니까 그냥 이건 빼기 1인 거예요. 안 구해도. 뭐 이런 거 구할 수 있어요. 괜찮아? 그럼 봐봐. 그럼 또 하나 말해볼게요. 지금 이거는 어차피 나중에 다 써먹을 거라서 그 4차 함수가 또 뭐 있냐면 4차 함수는 이거 너무 크죠? 좀 줄일게요.
근데 저게 1대1대 1인데 어떻게 저게 1대 루트
여기까지가 1대1대1이잖아요. 어? 네. 같은 점이 아니니까. 그쵸? 봐봐. 그럼 4차 함수가 또 뭐 있냐면 4차 함수는 얘네 그 이게 4차 함수거든요? 근데 봐봐. 얘가 그 아프리카 대륙 하나 있잖아. 요렇게 가고 요렇게 오는 그림 있잖아요. 여기서 요렇게 그어봐. 이게 여기 미분 빵 되는 점에서 그은 거예요. 그거 쓰면 요 점하고 여기 가운데 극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어? 요 놈이 비율이 요게 3대 1이에요. 이렇게. 요게 3대 1이에요.
맞아? 이거 다 증명 가능한데 증명 다 보여주는 건 식 졸라 길어 이거. 봐봐. 또 뭐 있냐면 이거 알면 이제 미분할 때 내가 계속 말해줄게요. 그 미분 필요 없는 거. 요렇게가 있고 여기가 요렇게가 되고 여기서 뭐 요렇게 가는 이게 우함수거든요. 우함수처럼 얘가 둘이 높이가 똑같은 상황이야. 얘가 요렇게 같은 상황이면 지금 이게 이거 대칭인 사이예요. 사차함수가 대칭인 사이면 여기 점하고 여기하고 극점하고 여기가 이게 빨간색, 요게 1대 루트 2예요. 이게 이런 거 좀 알아두면, 근데 이게 너무 유명해져 갖고 그 내신은 나오는데 이게 수능에 안 나오거든요. 다들 이거 써먹어갖고 이런 거 알아두면 좋아요. 그러니까는 이거 더 많아요 원래. 넓이 공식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일단은 요거만 좀 넣어놔. 넣어놓으면은 그 그림 그릴 때 굳이 미분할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래 안 그래? 그 봐봐. 우리 문제 쭉 풉시다 오늘. 문제 쭉 풀고.